루피가 에그헤드 섬을 떠나 엘바프로 향하던 무렵 세계정부는 갈링을 새로운 오로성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더는 루피의 움직임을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고 루피가 해적왕이 되기 이전에 제거하고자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새롭게 오로성이 된 갈링을 포함한 모든 오로성을 허역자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이무는 허역자에 앉았고 오로성 전원은 무릎을 꿇고 이무에게 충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오, 이무님 어쩐 일로 부르셨나이까? 라고 물었고 이무는 더는 조이보이 아니 밀짚모자를 좌시할 수 없다. 그는 구백 년 전 조이보이의 환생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조이보이와 닮았다 라고 말했고 피터는 허면 해군을 포함한 세계정부의 전력을 총동원하여 밀짚모자 루피를 제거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나스조로는 제 아무리 조이보이라고 하더라도 세계정부의 총공세를 막아낼 순 없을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무는 이를 거부하며 아니, 조이보이는 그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의 의지는 구백 년이나 이어져 왔다. 밀짚모자 루피를 죽인다고 하더라도 밀짚모자, 조이보이 그들의 의지를 잇는 자들은 계속하여 나타날 테지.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겠군. 오로성 전원은 그 게임을 준비해라 라고 명령하였고 갈링을 제외한 오로성 전원은 경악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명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오로성 전원은 허역자를 빠져나온 뒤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갈링은 이무가 말한 게임이 무엇인지 몰랐기에 나스조로에게 이를 물으며 그 게임이라는 게 무엇이오? 라고 물었고 나스조로는 그래, 이제 자네도 알 자격이 있겠지. 과거 구백 년 전 조이보이라는 인물과 현 세계정부의 창시자들은 그 게임을 통하여 세계의 패권을 쥘 인물을 결정했다네. 그리고 결국 이무님과 이십 인의 창조주들이 조이보이와 그의 동료들을 꺾고 그 게임에서 승리하는 데 성공하였고 조이보이는 힘을 잃게 되며 결국 세계정부에 패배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라고 말했고 갈링은 허면 조이보이와 이무님께서 일종의 내기라도 한 것이오. 이해가 되질 않는군. 세계의 패권을 쥐는 것은 결국 힘이 아닌가. 고작 게임 따위라니 라고 말했고 나스조로는 그 게임의 원천은 데비보 원피스, 이무님도 조이보이조차도 원피스가 가진 비범한 힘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지 못하시지. 이무님과 조이보이는 수차례 격돌했으나 끝끝내 승부를 가르지 못하였고 결국 원피스의 힘을 원천으로 하여 일종의 계약을 맺으며 원피스 게임을 시작하였고 결국 이무님께서 승리하며 조이보이는 패배의 대가로 힘을 상당히 잃게 되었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갈링은 허면 이무님께서는 원피스 게임을 통하여 밀짚모자를 죽여버리라 하는 것이오. 자칫 패배했다간 세계정부가 큰 타격을 입을 텐데 이는 손해만 큰 장사가 아닌지 라고 말했고 워큐리가 끼어들며 수비만 해서는 이길 수 없는 법이지. 이무님께서는 누가 뭐래도 철혈의 역사 속에서 만인지상의 지고에 오르신 범인. 그분의 뜻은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조차 없지. 그분의 뜻에 따르는 것이 조물주를 대하는 피조물의 태도라네 라고 말했고 마스는 만일 일반적인 방법으로 밀짚모자를 죽인다면 결국 세계정부는 몇십 몇백 년 후에 또다시 나타날 조이보이를 상대해야 할 걸세. 하지만 원피스의 힘을 빌려 밀짚모자를 제거한다면 그들의 의지마저 소실시킬 수 있을지 모르지. 이무님께서 원하시는 건 역시 그 부분일 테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터는 원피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선 참가자 전원이 모여 계약을 성립해야 한다네. 밀짚모자 측에서 이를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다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게임을 시작시켜야 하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갈링은 어느정도 이해를 끝낸 뒤 그렇군, 세계의 운명을 건 게임을 준비하라는 것이었어 라고 말합니다. 오로성 전원은 원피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하여 우선 대비보 원피스를 확보할 필요가 있었으며 루피를 포함한 참가자들을 포섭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과거 선조들이 기록해둔 원피스 게임의 정보를 열람하였고 우선 원피스 게임에 필요한 참가자의 수는 서른두 명이라는 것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과거 조이보이 측은 열두 명의 참가자를 참가시켰으며 세계정부 측은 스무 명의 참가자를 참가시켰다고 기록되어 있었고, 이를 읽은 머큐리는 그래서 창조주가 이십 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었군 이라고 중얼거렸고, 나스주로는 세계정부를 배반한 릴리 여왕을 제외한다면 사실상 십삼 대 십구의 싸움이 되었군. 수적으로 세계정부가 유리했군. 우리도 밀짚모자 루피 한 명과 세계정부 측 서른한 명의 대결을 유도한다면 유리하지 않겠나 라고 물었고, 마스는 아니, 그 방법은 좋지 않아. 기록된 대로라면 이 게임은 데스매치가 아닌 토너먼트. 결국 밀짚모자는 각 라운드별로 한 명씩만을 상대할 것이며 세계정부의 참가자가 서른한 명이라면 각 라운드별로 한 명을 제외한 참가자들이 자멸하게 될 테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갈링은 허면 십육 대 십육으로 균형을 맞추는 게 좋아 보이는군 라고 말했고, 피터는 또한 본 게임은 공평한 게임을 추구한다라는 문구를 보아 단순히 숫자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느정도 전력이 대동소이해야 하나 보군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머큐리는 그렇다면 이 기회에 사왕이라 불리는 이들을 모조리 참가시켜 제거하는 것도 좋아 보이는군. 흰수염의 시대 때와는 달리 하나같이 세계정부의 위협이 되는 존재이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터는 또한 드래곤 역시 자신의 아들의 목숨을 걸고 딜을 한다면 거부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 라고 말하고, 오로성들은 우선 밀짚모자 일당을 전원 제압하여 그들의 목숨을 담보로 잡아 딜을 보려 합니다. 그리고 비밀리에 해군, 세계정부, 사이퍼폴 등에서 최고의 전력들이 마리조아로 소집되었고, 아카이누를 포함한 신삼대장, 로브루치, 오로성, 신의 기사단 등이 모두 한자리에 집결합니다. 오로성은 세계정부의 전력을 모두 소집한 뒤 밀짚모자 일당을 소탕하기 위하여 전원 엘바프로 향한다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해군 본부를 비워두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밀짚모자 일당뿐만 아니라 타 사왕과 해적들도 분명 신경을 써야 하는 상황인데 라고 말했고, 워큐리는 이번 사태는 워낙 중대한 사항이니 본부 및 주요 기관의 경비는 신의 기사단과 오로성 몇몇이 보도록 하지. 해군은 밀짚모자 일당을 체포하는 데만 사념을 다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당황하며 오로성들이 직접 경비를 선다고 일전에 에그헤드 사건 때도 마찬가지고 로저가 대적시대를 연 이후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은 오로성이 두 차례나 움직인 것은 충격적이군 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나와 갈링성이 해군과 사이퍼폴을 이끌고 밀짚모자 일당을 생포해오겠소. 마스성과 피터성이 세계정부 주요 시설의 경비를 지휘하고 나스조로 성은 그 게임을 준비해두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워큐리, 갈링, 아카이누 등이 이끄는 해군은 밀지모자 일당을 생포하기 위하여 엘바프로 향합니다. 이무는 해군이 출격한 것을 확인한 뒤 곧바로 나스조로를 호출하였고 나스조로는 곧바로 이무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원피스 게임을 준비하기 위해선 우선 대비보 원피스를 준비해야겠지 라고 말했고 나스조로는 고개를 숙이며 죄송합니다 이무님, 아직 라프텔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로드 포네그리프를 소지한 자들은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사왕들이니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무는 별로 당황하지 않으며 당황할 것 없다. 내가 라프텔의 위치를 아니 그간 원피스를 찾지 않은 것은 찾을 이유도 없거니와 그 힘을 통제할 수 없었기 때문. 허나 원피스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나조차 희생을 각오하고 원피스를 찾아야겠지. 게르니카와 마하를 대동하여 라프텔로 향하여 원피스를 회수한다 라고 말했고 나스조로는 이무님께서도 직접 라프텔로 향할 것입니까? 라고 물었고 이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곧바로 라프텔로 향하여 대비보 원피스를 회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로저는 과거 라프텔에 도달하여 원피스를 찾는 데 성공하였고 원피스의 정체가 보물이나 금은보화가 아니라 세상의 운명을 건 게임을 시작할 수 있는 열쇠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복수하며 크하하하 조이보이 아주 재밌는 걸 남겼구만. 원피스가 게임의 열쇠라니 라고 말했고 로저 해적단 전원은 복수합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이거 원 조금은 힘이 빠진다만 리오 포네그리프에 적힌 대로라면 원피스 게임에서 승리한 세계정부가 무려 구백 년이나 세계를 통치한 것이 된 건가. 확실히 이 비보의 힘은 범상치 않군 이라고 말했고 오뎅은 그러면 로저 우리 역시 원피스 게임을 할 것인가? 세계를 바꿀 기회라고 라고 말하는 로저는 고개를 저으며 아니 우리는 이 게임을 할 자격이 못된다. 조이보이가 이무에게 패배한 뒤 이무는 세계의 왕이 되었지. 만약 우리가 그 게임에서 또다시 패배한다면 디의 의지가 세상에서 소실되는 일이 일어날지 몰라. 조이보이가 남긴 승리의 조건은 니카의 의지를 계승한 힘, 화합의 시발점이 될 인어공주, 양심을 선택한 알라바스타의 공주, 세계정부조차 좌시하지 못할 만큼 혼란스러운 세계가 충족되어야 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 알라바스타는 현재 공주가 아닌 코브라 왕자만이 존재하며 인어공주 역시 십여 년은 더 있어야 태어난다는 셜리의 예언, 니카의 의지는 조이보이의 능력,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힘을 각성한 강석자를 말하는 것이겠지. 그렇기에 내가 할 일은 세계정부조차 좌시하지 못할 만큼 혼란스러운 세계를 만들어 십여 년 뒤 모든 조건이 충족될 때 조이보이가 기다려온 남자가 나타나길 기다리는 거다. 고로 난 세계정부에 자수하겠어. 그리고 유한대로 대비보 원피스의 정체를 전세계에 공표한다. 그렇게 되면 비로소 대해적 시대가 열리게 되겠지 라고 말하며 웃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로저의 눈을 바라보며 이런 이런 이미 결심했구만 로저 라고 말했고 로저는 크하하하 참으로 웃긴 이야기지 않나. 해적왕의 말로가 고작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이라니. 그런 의미에서 이 섬의 이름을 라프텔이라고 부르자고 라고 말하면 로저가 자수를 하며 대해적 시대를 연 이유와 라프텔의 이름을 라프텔이라고 명명한 것에 대한 이유가 밝혀집니다.
그리고 로저의 바람대로 정말로 십여 년 뒤 시라호시가 태어났고 이후 코브라가 비비라는 딸을 낳으며 양심을 선택할 알라바스타의 공주가 탄생합니다. 또한 이후 루피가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힘을 각성하는 데 성공했으며 로저가 대해적 시대를 열며 세계정부조차 좌시하지 못할 만큼 혼란스러운 세계가 펼쳐졌고 결론적으로 위기를 느낀 이무가 구백 년 만에 원피스 게임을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